네, 요하, 안녕하세요. 네, 수요일 아침 요기요교회 전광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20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한국교회의 큰 획을 긋고 복음 사역을 하였던 언더우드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언더우드, 아펜젤러에 대해서는 여러 번 들어보셨기에 그에 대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 언더우드 선교사가 했었던 그 사역 중에 몇 가지 원칙과 정책들을 세워 교회를 세워 나갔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한 가지를 주목하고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교회가 스스로가 가능한 인력과 재정을 공급하여 그 현지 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발전을 시킨다는 그 원칙을 보았습니다. 이 말을 더 쉽게 풀어보자면 초창기 교회를 세울 때에 그 현지에 사는 사람들, 그 교회 교인들이 마음을 모아 교회를 짓는데 각자의 형편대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예물을 갖고 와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작은 일들을 감당해 가며 교회를 세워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그 교회가 바로 언더우드가 세웠던 새문안 교회입니다. 지금도 새문안 교회는 열심히 또 봉사하고 구제하고 섬기는 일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칙 하나가 있다면 원주민에 위한 원주민 교회의 설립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 원리와 성경적 방법으로 교회 공동체를 세워 나갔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성막을 만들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예물과 은사들을 기꺼이 드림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과정을 보게 되는데요. 저는 가장 눈에 들어왔던 구절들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마음에 감동된 자, 그리고 자원하는 자들이 예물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성막을 만드는 기구와 제사장의 예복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들을 비롯해 각종 실과 가죽, 그리고 기름과 향품을 가져옵니다. 그들이 드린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해 마음이 감동하여 자원해서 드렸다는 사실에 주목해서 묵상했습니다. 22절 초반절을 보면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이러한 표현이 있는데요. 원어를 찾아보니까 willing heart라는 표현을 사용하였습니다. Willing이라는 말은 기꺼이 하다, 뜻을 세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히브리 원어는 나다브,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다, 갈망하다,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로 번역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어떤 생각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 즉 적극적인 의지까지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위해 성소에 많은 예물과 자신들의 재능을 가지고 왔다라는 것은 누군가의 강요가 아닌 마음의 감동을 받아 자발적인 반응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이 광야는 모든 물건들이 소중하고 귀한 곳이었습니다. 볼품없는 조각목 하나도 또 지푸라기 하나도 광야에서는 그들에게 아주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자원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또 25절과 26절을 보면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들은 손수 실과 염소털을 짜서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들은 단지 손재주나 어떤 기술로만 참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신령한 지혜를 받아 정성과 열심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손으로 직접 짜서 가져오는 세밀한 수고까지도 마다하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이름 모를 여인부터 또 지파의 우두머리까지 또 족장들까지도 자신의 형편과 능력에 맞게 하나님께 최선의 것을 드렸음을 보게 됩니다. 성막이 건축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힘이 필요했습니다. 성전이 건축되기 위해 아낌없이 헌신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혜와 기술을 더하셔서 성막이 완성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사랑하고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자신들의 수고와 땀, 백성들의 다양한 은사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우리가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만일 성경을 몇 구절로 요약하라고 한다면 저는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을 말하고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본 말씀일 것 같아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 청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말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임을 깨닫고 주의 몸된 공동체를 위해서 기꺼이 나의 몸과 마음을 드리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 받으시기 전에 값비싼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와 같이 우리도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망설임 없이 드리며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는, 기꺼이 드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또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적극적으로 자원하여 기꺼이 섬기는 우리 요셉 청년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강원도 선교를 앞두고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내가 가서 무엇을 할까 고민하고 내가 과연 쓰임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슬기로운 여인들과 같이 고민하지 말고 그 여인들이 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았듯이 하나님께서 나의 작은 어떤 은사와 재능을 갖고 작은 일에도 나를 쓰실 것을 믿고 선교에 동참하기를 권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하나님께 헌신하는 일에 참여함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진정한 경외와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린 것처럼 우리도 기꺼이 마땅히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원도 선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도움이 될까 내가 어떤 도움이 될까 고민하고 있는 청년들이 있다면 작은 일에도 나를 쓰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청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전을 세워 나가는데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요셉 청년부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